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토마토가 몸에 좋다는데 그냥 마트에서 사서 생으로 먹으면 끝 아닌가? 그런데 이게 함정입니다. 토마토가 아무리 슈퍼푸드여도 섭취 방식에 따라 효과가 두세 배 차이가 나고 심하면 몸에 부담까지 줄 수 있습니다. 토마토의 붉은색을 만들어내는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활성산소를 줄여 세포 손상을 막고 암 발병 위험도를 낮추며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전립선암, 유방암, 소화기 계통의 암 예방 효과가 연구로 입증돼 있죠. 그런데 문제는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생으로 먹을 때 극히 낮다는 겁니다. 토마토를 그냥 잘라 먹거나 주스로 갈아 마시면 체내 흡수율이 4% 정도밖에 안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반면 가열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88도에서 2분 가열했을 때 6%, 15분 가열 시 17%, 30분 가열하면 35%까지 흡수율이 올라갑니다. 즉 라이코펜을 최대한 얻으려면 익혀서 먹는 게 유리한 거죠. 물론 생토마토도 장점이 있습니다. 비타민C 함량이 높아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 좋죠. 그래서 비타민C를 원할 때는 생으로, 라이코펜을 극대화하려면 익혀서 먹는 방식이 좋습니다. 또 하나, 라이코펜은 지용성 성분입니다. 즉 지방과 함께 먹어야 흡수율이 높아지는데 그 차이가 무려 9배나 됩니다. 그래서 올리브 오일과 함께 조리하면 맛도 깊어지고 영양 흡수율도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토마토를 올리브유에 가볍게 볶아 먹거나 샐러드에 올리브유를 곁들이면 이상적인 조합이 됩니다. 껍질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라이코펜은 과육보다 껍질에 5배 이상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껍질째 먹는 게 좋습니다. 다만 껍질은 불용성 식이섬유라 소화가 어렵기 때문에 소화 기능이 약한 분은 벗겨 먹는 게 낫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첫째, 브로콜리입니다. 미국 일리노이 대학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만 먹었을 때 전립선 종양이 34% 줄었고 브로콜리만 먹었을 땐 42% 감소했지만 두 가지를 같이 먹었을 땐 52%나 줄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실제로 서로의 항산화 효과가 상승작용을 한다는 뜻입니다. 둘째, 붉은 육류입니다. 나이 들수록 단백질 섭취가 중요한데 특히 고령층은 근육 손실을 막고 면역력을 유지하기 위해 동물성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문제는 육류가 소화에 부담을 준다는 점이죠. 그럴 때 토마토를 곁들이면 구연산이 단백질과 지방을 분해해 소화를 돕고 위 부담을 줄입니다. 또 알칼리성 식품인 토마토가 산성인 고기와 성질을 중화시켜 더 건강한 조합이 됩니다. 셋째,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한데 라이코펜이 지방과 만나야 흡수율이 올라가는 원리를 완벽하게 충족시킵니다. 게다가 아보카도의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눈 건강에도 좋고 피부 보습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 레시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토마토 당근 주스인데요. 만성염증 완화와 항암 효과가 뛰어난 조합입니다. 방울토마토와 당근을 11 비율로 준비하고 깨끗이 씻은 뒤 3분간 쪄줍니다. 그 다음 올리브오일 2스푼, 소금 약간을 넣고 갈면 완성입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면 체내 독소 제거, 신진대사 촉진, 특히 전립선 암 유방암 폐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토마토에 설탕을 뿌리면 비타민 B1 소모가 증가해 영양 손실이 생깁니다. 대신 소금을 약간 뿌리면 감칠맛이 살아나고 칼륨 나트륨 균형이 맞아 세포 에너지 대사가 원활해집니다. 또 덜 익은 초록색 토마토에는 소량의 독성물질 솔라닌이 있어 복통구토를 유발할 수 있으니 반드시 완전히 빨갛게 익은 것을 섭취해야 합니다. 결국 정리하면 토마토는 언제 어떻게 무엇과 먹느냐에 따라 같은 양이라도 효과가 하늘과 땅 차이가 납니다. 익혀서 기름과 함께 껍질째, 그리고 브로콜리, 붉은 육류, 아보카도 같은 궁합 좋은 식재료와 함께 먹는다면 토마토는 그야말로 만성염증과 암을 예방하는 최고의 슈퍼푸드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 식탁에 토마토 한 접시 올려보시죠. 그 한 접시가 여러분의 혈관과 세포, 그리고 건강한 노년을 지켜줄지도 모릅니다.